자, 앞에서는 이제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어떻게 구하느냐에 관심이 있었다면 이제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거는 이해입니다. 평균의 이해, 표준 편차의 이해. 도대체 어떤 값을 구하려고 하는지 그걸 알고 있니? 하는 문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평균의 의미를 알고 있니? 하는 문제를 한번 풀어보길 텐데요. 평균의 의미가 뭐였죠? 맨 처음에 설명했는데 자료의 대표값입니다. 대표값. 어? 예를 들어서 키에 대한 자료, 그럼 키 값이 다 틀린데 그 단체 전체 집단에 대해서 키가 얼마야? 라고 대표적으로 말하는 값. 이런 값이 평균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 개념만 알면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도전해 보세요. 도전! 자, 어떻게 좀 보였나요? 어떤 고등학교 3학년 남학생은 여학생보다 한 1.5배 많습니다. 그런데 대학 수학능력시험 모의고사 성적 통계에 따르면 남학생 평균 점수가 400점 만점에 225, 여학생 평균 점수는 235점입니다. 이게 좀 옛날 문제인데, 예나 지금이나 여학생들이 항상 점수가 높아요, 보니까. 어쨌든 3학년 전체 학생의 평균 점수는 물어봤습니다. 예? 구조로 따지면 이런 거죠. 전체가 있는데 남학생이 좀 더 많아. 얘는 평균이 얼마라고요? 남학생 225. 여학생은 평균이 235랍니다. 그럼 전체 평균은 어떻게 됩니까? 이런 문제. 감으로 풀지 말고요. 정확한 평균의 개념을 잡아서 풉시다. 일단 정확하게 푸는 방법은 역시 평균 구하는 방법이야. 방법이 뭐라고 했죠? 표입니다. 표. 표를 작성하는 거야. 표 한번 작성해 볼게요. 표는 두 가지를 먼저 작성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남자 성적. 남성이 아니라 남자 성적. 자, 남자의 성적을 어떻게 낼까요? 변수를 각각 하나로 다 볼 거야. 한 명, 한 명, 한 명. 그래서 철수, 그 다음에 뭐 민호, 민수, 뭐 이렇게 쭉. 응? 그런 것들을 뭔가 하나 다 있어요. 남자 하나가. 남자가 <clears throat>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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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이 쭉 있어요. 이 성적이 뭔지 잘 몰라.
다 틀려. 그러나 평균의 의미는 뭐죠? 대표값입니다. 그 대표값이라는 것은 남자의 성적이 다 뭘로 다 생각해도 된다는 거야, 전부 다. 225로 다 생각해도 된다는 거야. 참고로 이건 확률 분포는 아니고요. 그냥 자료입니다. 선생님 말 이해할 수 있겠어요? 오케이? 여자도 마찬가지. 여자에 대한 성적입니다. 여자도 굉장히 많겠죠. 여자, 여자, 여자. 하나는 다 각각 봤을 때 이 성적이 다 틀릴 거야. 근데 평균의 가장 중요한 개념은 이 것들을 뭘로 간주해도 되는 거야, 전부 다. 235로 간주해도 된다는 거야. 그래서 평균을 뭐라고 표현한다고 했죠? expect. 응? 기대값. 응? 간주값. 그러니까 평균의 개념은 대표하는 값이고, 이때 평균은 뭐라고 한다고 했어 아까? 기대값, 간주되는 값. 맞는 것 같아요? 잘 생각해봐. 맞는 것 같죠? 자, 그러면 이때 학생 수가 여기는 1.5배라고 했으니까 1.5배라고 해서 1.5명은 아니잖아. 이때 우리가 수학적으로 잘 쓰는 표현이 뭐가 있습니까? 여기가 K명이라면 여기는 1.5K명이 되는 거지. 이거는 이제 우리 수학 상식에서 많이 다뤘던 겁니다. 그러니까 K를 잘 이용하면 돼. 그러면 전체에 대한 표를 잠깐 만들면 전체 전교, 전체에 대한 성적은 두 개 자료를 어떻게 되는 거야? 그냥 합쳐놓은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일단 남자는 몇 명? 1.5K명. 여자는 여기는 몇 명? K명입니다. 거기에 대한 성적은 다 뭘로 지금 간주되어 있는 거야? 225. 여기는 235로 다 간주되어 있는 거야. 자, 이제 반드시 이렇게 표를 만들 필요 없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정확한 접근을 했습니다. 표로. 자, 그럼 전체 평균 된다는 게 뭐죠? 아까 했지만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누면 되죠? 아하! 그럼 따라서 이때 평균은 다 더해서, 이 자료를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누면 돼. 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225점이 몇 개나 들어갑니까? 지금 보니까 1.5K가 들어가. 더하기 여자 235점 몇 개가 들어간 거야? K개만큼 들어가는 거야. 이것을 전체 뭘로 나누면 돼요? 전체 명수는 뭐가 되는 거야? 1.5K하고 K 더하면 되니까 2.5K가 되는 거야. 이해 가나요? 그럼 따라서 K 약분되고 정확한 평균값을 구할 수 있죠. 아하. 그러면 2.5분의 225 곱하기 1.5 더하기 235 곱하기 1, 요걸 처리하면 되는 거야. 응? 계산하면 229가 나올 겁니다. 원리를 알겠죠? 그러니까 복잡하게 이게 계산하라는 건 아니고, 결국 제일 중요한 개념은 뭐였냐면, 모든 남자가 성적은 틀리겠지만 평균이 225라는 것은 다 225로 다 뭐라 되는 거야? 간주된다는 거야. 그래도 정확히 똑같다는 거야. 여자의 성적이 평균이 235라는 것도 각각 여자들의 점수도 다 틀리지만 다 235로 간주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평균의 의미가 뭐라고요? 대표하는 값, 간주되는 값, 기대하는 값, 이런 뜻으로 우리가 해석이 되는 거야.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이제 표준 편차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하는 문제를 한번 접해 봅시다. 자, 표준 편차의 의미가 뭐였는지 다시 점검할까요? 표준 편차의 의미는 뭐였나요? 이거는 산포도를 나타낸다고 했지? 자료의 산포도. 산포도를 좀 편한 말로 뭐라는 거죠? 자료가 퍼져 있는 정도. 그죠? 산포도를 나타내는데 실제 표준 편차는 선생님 개념을 얘기했어요. 원래 의도는 뭐가 있었죠, 이거? 편차의 평균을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지? 그러니까 개념 자체는 편차의 평균이야. 근데 실제로 계산해 보니까 무조건 0이 나오니까 분산을 구했던 거죠. 음수값을 없애기 위해서. 따라서 표준 편차의 정확한 의미는 편차의 평균의 개념만 가지고서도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도전해 보세요. 자, 보겠습니다. 자, 세 자료가 있습니다. 1부터 50까지의 자연수. 이거 뭐죠? 1, 2, 3, 48, 49, 50 이거고요. B는 51부터 100까지 자연수입니다. 51부터 100까지 자연수니까 개수는 똑같죠, A랑. 51, 52, 53, 여기는 100, 99, 98. 다 전부 다 이거 50개입니다. C도 역시 1부터 100까지의 짝수라고 했으니까 50개죠. 자료 개수는 똑같아요. 여기는 2, 4, 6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는 100, 98, 96 이런 것들. 자, 그럴 때 세 자료의 표준 편차를 순서대로 이제 A, B, C라고 했습니다. 요거는 표준 편차가 A, 요거는 B, 요거는 C예요. 그때 대소를 판단하세요 그랬어요.
자, 정확한 값을 구해도 상관없는데요. 대수 판단할 때 비교만 하라는 뜻이지, 대수 판단의 개념 뭐야? 비교하라는 거죠. 정확한 값을 구할 필요 없이 바로 관찰만 하면 우리가 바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풀라는 문제예요. 자, 그럼 편차의 평균이라고 그랬는데, 편차의 평균, 실제 원래 자료의 평균에 관계없이 편차의 어떤 평균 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1번하고 2번 자료를 봤더니 다 얼마씩 차이 나요? 지금 보니까. 전부 다 1씩 차이 납니다. 1. 그럼 1씩 차이 나죠, 이렇게. 그렇지? 뭐 가로를 좀 이상하게 쓴 것 같다? 4, 5, 이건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다. 그럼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편차가 어때요? 다 자료값 1씩 차이 나니까 A하고 B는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이것도 1씩 차이 나죠? 얘 두 개의 자료의 개념상 편차의 평균은 어때요? 편차의 특징이 어떻게? 같지? 같습니다. 따라서 A 자료와 B 자료는 표준 편차가 어떻게 될까? 같습니다. 그다음 C 자료는 얼마씩 차이 나요? 보니까 2씩 차이 나죠? 이렇게. 그럼 자료가 어떻게 좀 더 퍼져 있죠? 편차값도 어떻게 돼? 두 배로 늘어나죠? 따라서 C의 표준 편차는 자료가 퍼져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가? 표준 편차 값이 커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표준 편차를 정확히 구하지 않아도 개념만 갖고도 정확히 구할 수 있는 겁니다. 편차가 뭐라고요? 자료의 산포도, 즉 퍼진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고, 실제 의도는 편차를 평균 내고 싶어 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만 이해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